제가 진행했던 재심 사건 중에 낙동강변 살인사건이라고 있거든요.
네.
1990년 1월에 발생했던 살인사건입니다. 이 사건의 당사자 중에 한 분인 장동익 씨의 엄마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재심 개시 결정이 내려질 당시의 사진인데요. 이분은 2021년 2월 4일, 올해 2월 4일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어,
이 사건 1990년 1월 4일에 발생했던 살인사건인데 이분들이 무기징역 받았거든요.
어,
무기징역 받고 복역하던 중에 감형이 있었고, 그래서 21년 5개월 20일, 7841일 억울한 옥살이를 한 끝에 30년 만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아,
오른쪽에 있는 분이 장동익 씨인데요. 이분이 기록을 보는 모습이 담긴 사진입니다. 장동익 씨는 시각장애 1급 장애인이에요. 그래서 확대경을 사용해야지 이렇게 한자 한자를 어렵게 볼 수 있습니다.
어, 음,
이마저도 전자파 때문에 오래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본인을 억울하게 만든 사건 기록을 단 한 번도 제대로 본 적이 없습니다. 얼마나 안타까워요. 초등학교 4학년 때 칠판에 적힌 글씨가 점점 보이지 않기 시작했죠. 흐릿하게 퍼져 보였다고 합니다. 시력이 급격히 떨어진 거죠.
음,
교실 맨 앞에 앉아 있어도 칠판이 안 보였으니까요. 그래서 결국 학교를 그만둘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앞이 잘 보이지 않다 보니까 방 안에 있을 때도 불을 켜놓고 있지 않았었어요. 이불을 뒤집어 쓰고 있었습니다.
음,
울다가 잠이 들 때가 많았고요. 엄마가 밥 먹으라고 이불을 걷어내도 짜증만 냈다고 해요. 우리는 시력에 문제가 없잖아요. 근데 앞이 잘 보이지 않는다는 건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
네.
네,
모두가 함께 있는 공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지고 있다는 걸 나만 모른다는 의미잖아요.
음,
점점 나이 들어가는 얼굴이긴 하지만 본인의 얼굴이 많이 보고 싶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거울을 비춰봐도 본인의 얼굴을 볼 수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얼굴을 보지 못하고
음,
참 슬픈 일이죠.
네.
음,
그래서 앞이 안 보인다는 것은 한 세계의 문이 닫히는 듯한 느낌이 아니었을까.
음,
그래서 좌절과 절망의 연속이었을 것 같아요.
네,
장동익 씨가 20대 중반이 됐을 때 그의 엄마가, 이 어머님이거든요, 놀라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부산 중구 메리놀병원, 부산 지역 최초로 안은행 개설. 엄마는 아들의 손을 잡고 메리놀 병원으로 향했죠. 나는 그동안 좋은 거 많이 보고 살았으니까 괜찮다. 볼 거 다 봤어. 나보다 내가 살 날이 더 많이 남았으니까 내가 눈을 줄게. 어차피 늙어 죽으면 다 썩어 없어지는 거잖아. 각막이식이든 안구 교체든 이 엄마는 자식에게 눈을 주고 싶었었어요. 근데 그 병원을 찾아가서 만났던 의사로부터 들은 얘기, 희망을 꺾는 얘기였죠. 망막에 이상이 있는 게 아니라 시신경에 문제가 있다 보니까 각막을 교체하거나 안구를 교체한다고 해도 나아지는 게 없습니다.
음,
아무런 소용이 없는 일이 돼버린 거죠. 그날 병원을 나오면서 장동익 씨는 앞만 보고 걸어가는 엄마 뒤를 따라갔던 거죠. 그 순간의 무거운 공기가 지금도 생생하다고 해요. 오랫동안 절망 상태에서 한 줄기 희망을 봤다라고 생각했을 텐데 엄마가 이제 그마저 안 된다고 생각하니까 속이 많이 상하셨겠죠. 아들을 위해서 눈까지 포기할 수 있는 사람이 바로 엄마입니다. 이 장동익 씨는 이날 더는 웅크려 살지 말자, 좌절하지 말자, 한번 자신 있게 살아보자. 그게 엄마를 위한 길이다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다짐처럼 한동안 삶은 순탄하게 나아갔어요. 장애를 이해하고 받아들였고 또 그런 어떤 그 우리 장 선생님의 장애를 이해하신 또 아내를 만났고 또 이렇게 1990년 4월에는 딸까지 낳았습니다. 딸을 안고 있는 모습이 담긴 사진이에요. 근데 이 행복이 그리 오래가지 않았습니다. 딸이 두 돌을 채 지나지 않은, 두 돌이 채 지나지 않은 시점인 1991년 11월 8일 날 저녁 경찰이 잠깐 보자고 해서 밖에 나갔다가 그 길로 21년 5개월 동안 돌아오지 못했습니다.
아,
피고인을 무기징역에 처한다. 이 판결이 확정된 후로 이 장동익 선생님의 삶도 무너졌고 이 가족들의 삶도 다 무너졌죠. 엄마는 대법원에서 무기징역이 확정된 후에도 포기를 몰랐습니다. 언론이나 변호사회, 감사원, 법무부, 이 국민고충처리위원회, 청와대에다가 재조사를 요구했고 탄원서를 제출했습니다. 그 결과 교도소까지 변호사가 찾아오기도 했고 경찰이 찾아와서 얘기를 듣고 가기도 했었습니다.
음,
하지만 다 소용없었던 거죠. 지금도 재심이 쉽지 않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그 당시에는 정말 하늘의 별 따기였거든요.
더 이거,
어려웠다.
저 이전에는 삼중스님이란 분이 사형수 무기수 교화 활동뿐만 아니라 구명활동도 함께 하셨습니다.
음,
당시에 사형수 무기수 구명활동을 하셨던 삼중스님의 주소를 엄마가 알아가지고 편지를 쓰게끔 만들었어요. 엽서 100장을 한꺼번에 사서 넣어주면서 스님한테 편지 보내라고. 아들은 뿌연 눈으로 열심히 편지 썼습니다.
편지의 내용이 참 슬퍼요. 스님께서도 잘 아시듯이 눈이 잘 안 보이니까 글을 잘 못 쓰세요.
네.
좀 삐뚤삐뚤하고 또 줄간격도 잘 안 맞는 것 같고. 징역을 살고 있는 한 사람으로서 법이 만인 앞에 평등하지 못하다는 걸 생각하니 살아있는 자신이 참으로 한심하기만 합니다. 어느 누가 말한 건지 유전무죄 무전유죄, 아니 돈이라도 있으면 또 권력이라도 있으면 떳떳하게 살 수 있는 이 한 세상 참으로 원망스럽기만 합니다라고 그렇게 써놓으셨죠.
음,
밖에 있는 엄마는 그 삼정 스님이 법회를 여는 자비사를 매주 찾아갔다고 해요. 스님을 찾아가서 아들을 부탁했다고 합니다. 삼정 스님은 1998년에 책을 폈는데 지상에서 보내는 마지막 편지라는 책을 펴냈습니다. 그 책에 이 장동익 씨 사연이 들어가 있어요. 만약 장동익이 진짜 범인이라면 저는 어떤 처벌도 대신 받을 자신이 있습니다. 그만큼 확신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저는 최대한 힘 닿는 데까지 그의 누명이 벗겨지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너무 억울하기 때문에, 그리고 매번 저를 찾아오는 그의 어머니를 위해서.
아, 너무 감사하네요.
엄마를 봐서라도 내가 이 사건 최선을 다해야겠다 생각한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음, 음,
자식의 눈을 뜨게끔 만들기 위해서 엄마가 자신의 눈을 내놓으려고 했었고, 또 자식이 이렇게 억울한 무기징역을 받고 난 후에도 포기하지 않고 자식의 누명을 벗기기 위해서 애를 쓰신 이 엄마가 2003년에 돌아가셨어요. 암으로 돌아가셨죠.
음, 음,
자식 누명 벗는 모습을 보지 못한 게 한이 되었는지 눈을 뜨고 돌아가셨고요.
음. 아,
유언은 내가 죽어서라도 내 자식 억울함 밝히겠다는 거였습니다.
아.
이런 유언과 함께 사건 기록을 함께 이렇게 남겨놓고 돌아가셨어요.
어머니께서 직접
예,
엄청 양이 많다,
올리신 자료인가요?
맞습니다.
어머니께서.
재심을 준비할 때 가장 어려운 게 뭐냐면은 사건 기록이 폐기된 경우가 많습니다. 이 무기징역이 확정된 사건도 20년 이상 기록을 보존하지 않거든요.
아, 아,
그러다 보니까 기록이 없어서 재심을 못하는 경우가 꽤 있어요. 근데 이 사건은 다행히 원본 기록이 전산상 폐기된 것으로 나와 있었는데도 어머니께서 기록을 이렇게 복사해서 남겨뒀기 때문에 이 어머님이 유품으로 남긴 이 기록이 근거가 돼서 재심을 청구할 수 있었고, 맞습니다.
아. 이게 결정적인 근거가 됐던 건가요?
저희가 2017년 5월 8일 날 재심을 청구했고요.
네.
4년 만에 무죄 판결을 받았습니다. 지난 2월 4일 날 무죄 판결을 받았죠.
아,
그래서 자신의 눈을 주어서 자식의 눈을 뜨게끔은 못했지만 결국 이 엄마가 남긴 기록과 엄마의 노력이 기반이 돼서
그러네.
음,
근거가 돼서 자식은 누명을 벗을 수 있었던 것 아닐까.
음,
끝까지 도움을 주셨네.
어머니가 앞길을 열어준 것이다 라고 저는 말씀드리고
네,
네.
싶습니다.
네.